자, to부정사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교재 150페이지고요. 자, 이번에는 제목이 뭐예요? Unit 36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선생님이 앞에서 준동사의 특징에서 뭐예요? 주어를 갖는다 그랬어요. 어떤 주어? 의미상의 주어요. 해석상의 주어라는 거예요. 그 문장에 진짜 주어가 아니라 해석적으로 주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왜? 준동사라는 건 뭐예요? 동사의 흉내를 내니까 동작을 말하는 거잖아요. 자, 볼게요. It is easy for him to solve the problem이에요. 자, 볼게요. 주어가 누구예요? 이 문장에? it이에요. 근데 이 it이라는 주어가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문제를 푸는 주체는 따로 있기 때문에 for him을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로 써준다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원형 부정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뭘 얘기를 하느냐? I saw예요. 나는 봤어요. 그가 뭐 하는 거? 공부하는 걸 봤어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쓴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동사 원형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요것들을 우리는 원래는 문법적으로 원형 부정사라고 얘기를 해요. 굳이 선생님이 해석을 해서 뜻풀이를 하자면 부정사라는 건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아닐 부자죠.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거, 그거를 부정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study라는 건 우리가 동사로 알고 있어요. 그쵸? 동사 원형도 동사니까 사실은 원형 부정사라는 말이 엄밀하게 보면은 맞아요. 근데 보세요. study라는 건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지만 그가 공부를 하는 그 동작을 말하려고 study를 쓴 거잖아요. 그쵸? 공부를 한다라는 동사인데 이 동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쓰이면서 뭐예요? 동사의 기능을 잃었어요. 그럼 얘는 동사도 뭣도 명사도 아니야. 그럼 뭐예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았어. 그래서 원형 부정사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까지도 봤는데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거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동사 외웠을 때 뭐 봤어요? 지각동사, 사역동사 봤었죠? 여기 꼭 외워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안 외운 친구들은 지금이라도 꼭 한번 앞에서도 참고해가면서 보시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 얘는 외우지 않고서는 절대 문제를 풀 수 없어요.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Cannot but 뒤에 동사 원형 오는 거야. Do nothing but 동사 원형 오는 거. 그다음에 원형 부정사죠. 동사 원형 오는 거. Would rather 동사 원형 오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하나 더 의미상의 주어 했을 때, 자, of 목적격이 나와요. 그쵸? 요거 시험 문제에도 나왔을 거예요. 중3 친구들은. 자, generous 그다음에 generous 같은 경우는 지금 점 for가 나온 것만 나왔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인성의 형용사, 인성의 형용사가 나오면 이렇게 of 플러스 목적격을 써요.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쓰는 거죠. 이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걸 보니까 인성이 이렇다더라. 이런 표현을 하는 거죠. 자, 바로 문제풀이 들어갈게요. 151페이지에 1번 조금 더 확대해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자, 아까 잘 기억하세요. 진짜 주어가 to부정사 하는 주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자, it is 이것은 어려워요. 뭐 하는 게 어려워? 자, 그가 나왔어요. 네, to write a good hand. A good hand. 좋은 손. 그러니까 좋은 글 뭐 이런 걸 쓰는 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쓰는 거. 그쵸? 그럼 뭐예요? 누가 써? it이 쓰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쓰는 거잖아요. 그쵸? 이 쓰는 주체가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뭘 쓴다? 전치사 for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selfish, 이기적이다라는 이기적인이라는 형용사거든요. 이것도 인성의 형용사잖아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잖아요. 뭐예요? of죠. 해석할 필요도 없어. 요렇게만 보면 돼. 짧게 짧게. 보통 가목적어, 진목적어처럼 요렇게 많이 쓰인다라는 거, 요런 거는. 자, 그럼 해석을 해볼게요. It was selfish. 되게 뭐 한 거예요? 이기적인 거다. 뭐가? 그녀가 떠나는 거? 남기는 거 볼게요. All the work, 일 모두를 너에게 남기고 집으로 간 건 굉장히 이기적인 거예요. 그죠? 자, and 뒤에 go 난 뒤에 동사 아니고요. to가 생략된 거예요. 뭐냐? To leave랑 to go가 뭐였어? 병렬된 거예요. 이 and로. 잘 보시고. It was very generous. 앞에서 봤어요. generous 관대한, 자비로운이라는 뜻이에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of 써주면 됩니다. 자, of him. 그가 뭐 하는 거예요? 그의 친구의 실수를 용서하는 것은 굉장히 관대하다 이런 뜻이죠. 잘 기억하세요. of, for 이거 구분하는 거 많이 틀리니까. 자, 4번 갈게요. It is impossible. 이것은 불가능하죠. 자, 뭐 하는 거? Come back. 돌아오는 거. 내일까지 돌아오는 거. 누가? 그들이 for죠. 그죠? it이 돌아오지 않아요. <coughs> 돌아오는 주체는 따로 있어. 그래서 for 명사. For 뒤에 오는 명사가 돌아오냐, to부정사 하냐 마냐 이런 걸 나타내는 거니까. 자, 5번에 it was foolish. 어리석은이라는 형용사예요. 그쵸? 누가 어리석어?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니까 볼 것도 없어. of를 바로 쓰면 돼요. 누가? 네가 실패한 걸 보니까 어리석다. 그죠? 이 easy test, 이렇게 쉬운 시험에도 실패한 너가 실패했다는 건 굉장히 네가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바보스럽다는 거죠. 자, 6번에 it is not okay. It's not okay. 괜찮지 않아요. 뭐 하는 거? 자, 사람의 성격 아니죠. 그리고 보니까 뭐 대명사 them이 나왔는데 뒤에 to부정사가 나왔다라는 게 힌트죠. 자, 뭐예요? it 대신 이 to부정사가 나왔는데 여기 중간에 떡하니 명사들이 있으면 의미상의 주어를 물어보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it, 진짜 주어, to부정사하고 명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아, 의미상의 주어로 for 명사냐 of 명사냐를 구분하라는 거죠. 자, 근데 일단 인성에 관련된 형용사는 아니기 때문에 뭐다? for가 맞다. 자, it is really hard. 이것은 어려워요. 뭐 하는 게? 자, 일단 사람 형용사 아니고요. It is to, it to 가주어 진주어 나왔고요. 그러면 명사 나온 거니까 역시 가주어 진주어예요. 뭐예요? for예요. 해석은 내가 이번 주 초에 get up, 이번 주에 초래, 미안. 초가 아니라 아이고, 해석 미스. 이번 주에 일찍 일어나는 게 사실 힘들어. 이런 뜻이죠. 이렇게 해서 쓰였고요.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렇게 쓰인다라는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아까래 앞에 선생님이 설명을 했던 준동사의 여섯 가지 특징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시면서 아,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가 이래서 필요하구나. 이래서 있구나. 요거를 파악하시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지각동사, 사역동사 요거에 관련된 건데 사실 to부정사 관련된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좀 패스하고 싶어요. 이게 왜 나왔냐면 to부정사 자리에 목적격 보어를 쓰는 동사들이 있어요. 뒤에 가면 나올 거예요. 그거를 구분하냐 못하냐 요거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여기는 개인적으로 풀고 선생님한테 따로 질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하고 14번에서 20번 문제 끊고 다시 시작을 할게요.